프랑스 스타트업 Mistral 에이아이는 지난 달 유럽에서 사상 최대 규모의 시드 라운드 중 하나에서 일억 오백만 유로 일억 천팔백만 달러를 조달했을 때 제대로 작동하는 제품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신생 기업의 가장 큰 후원자 중 한 명인 Lightspeed Venture Partners의 파트너인 Antoine Moyroud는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매우 큰 숫자처럼 보일 수 있지만 회사는 크고 세계적인 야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실현하기 위해 많은 비용이 드는 컴퓨팅 성능이 필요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생성적인 인공 지능 (사용자의 요청에 따라 원본 텍스트, 이미지 및 기타 콘텐츠를 생성하여 투자자에게 엄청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음)의 잠재력을 둘러싼 열광적인 흥분의 한 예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일부 투자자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수익도 혁신적인 제품도 제대로 된 전문 지식도 없는 기업들에게 돈을 쏟아붓는 등 자금 광풍이 거품으로 번지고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 기반을 둔 Lightspeed를 출자자 중 하나로 간주하는 생성 에이아이 회사인 Stability 에이아이의 설립자이자 최고 경영자인 Emad Mostaque는 현재의 에이아이 회사에 대한 투자 물결이 "역대 최대의 거품"을 만들 것으로 예상합니다. "저는 그것을 다자의 거품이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모스타크는 최근 초기 인터넷 회사에 대한 투기적 베팅이 궁극적으로 많은 투자자들에게 큰 손실을 초래했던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의 닷컴 거품을 언급하며 말했습니다. Mistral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는 올해 인공지능 로켓선에 탑승하기 위해 경쟁하는 벤처 자본가들의 많은 투자 중 하나일 뿐입니다. 피치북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첫 여섯 개월 동안 전 세계적으로 생성 에이아이 기업에 백오십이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이 금액의 대부분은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에프티가 일월에 공개에서 발표한 백억 달러 투자에서 나온 것입니다. 인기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 챗봇 ChatGPT 개발사 에이아이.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의 대규모 거래를 제외하더라도 생성 에이아이에 대한 브이씨 투자 가치는 이천이십이 년 같은 기간에 비해 거의 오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Lightspeed의 Moyroud에 따르면 십일월에 대중에게 ChatGPT가 공개된 것이 현재의 화제의 촉매제였습니다. 그는 점점 더 많은 설립자들이 자금 조달을 위해 자신들의 투구에 생성적 에이아이를 언급하는 것을 보아왔지만 그는 그러한 투구 중 일부를 약간의 소금으로 받아들였습니다.
Moyroud는 "우리는 업계에서 많은 시간을 보낼 필요가 없는 사람들을 보았고 일부 설립자들의 주장 뒤에 숨겨진 실질을 알아내는 데 시간이 걸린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Mistral 에이아이를 그 그룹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Moyroud의 벤처 캐피털 회사. 그는 스타트업의 일억 오천만 유로 유치에 상당한 부분을 기여했다고만 말할 수 있는 세 명의 설립자의 비교될 없는 경험에 대해 프리미엄을 지불하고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모두 대형 언어 모델이라고 불리는 생성 에이아이 유형으로 작업했습니다. 그중 두 명은 페이스북의 모회사인 메타에서 근무했습니다. 구글의 딥마인드의 하나였습니다. 대규모 언어 모델을 교육한 경험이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서 팔십 명에서 백 명 정도에 불과합니다. Moyroud는 주목했습니다. 에이아이 붐을 이용하여 돈을 벌기를 바라는 것은 큰돈을 버는 개인 투자자들만이 아닙니다. 세계 다섯 대 에이아이 중심의 거래소 거래 펀드로 유입되는 자금은 연초 이후 평균 삼십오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의 타격 이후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그 기간 동안 거의 사십이 퍼센트 급등하여 십구 퍼센트 미만 상승한 더 광범위한 에스피 오백십 지수를 앞질렀습니다. 오월에 발전용 에이아이에 전력을 공급하는 데 필요한 고급 마이크로칩 제조업체인 엔비디아는 시가총액 일조 달러에 도달한 세계 여섯 번째 회사가 되었습니다. 연초 이후 주가가 이백칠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그러나 엔브이아이디아이에이의 주식은 지난 열두 개월 동안 주가가 과도하게 평가되었는지 또는 저평가되었는지를 나타내는 가격 대비 수익 비율 거래되었습니다. 비율이 높을수록 주식이 과대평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교를 위해 에스피 오백의 기업들은 같은 기간 동안 평균 스물네 개의 비율로 거래되었습니다. 엔브이아이디아에이는 수익성이 있지만 올해 이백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회사인 시자 아이는 수익성이 없으며 올해나 내년에도 그렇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자들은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상황이 닷컴 버블과 매우 유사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버블과 함께 거품이 발생해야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말부터 투자자들이 닷컴 회사에 돈을 쏟아부으면서 나스닥의 가치는 천구백구십구 년 한 해 동안에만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골드만 삭스에 따르면 높은 기대와 엄청난 가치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스타트업은 수익이나 이익을 창출하지 못했습니다. 나스닥의 주식은 이천 년 삼월과 이천이 년 구월 말의 최고치 사이에 팔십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거품은 잘 터졌고 정말로 터졌습니다. 미국의 자산관리 회사인 글렌메드의 투자 전략 부사장인 마이크 레이놀즈는 현재의 흥분은 많은 회사들이 아직 수익을 올리지 못했던 구십 년대의 기술 버블을 떠올리게 하지만 사람들은 그들의 전망에 대해 너무 낙관적이어서 그들의 주가를 더 높게 입찰할 의향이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아직 에이아이 과대광고가 구체적인 근본적인 결과로 이어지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는 덧붙였습니다. 레이놀즈는 투자자들이 다음 아마존 에이엠제트엔과 구글 지오지엘 중 어느 에이아이에 해당하는지 알기는 매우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엘이엔엠이디의 분석에 따르면 오늘날 가장 가치 있는 열 개의 기술 및 통신 주식 중 이천 년 삼월 닷컴 버블이 절정에 달했을 때 상위 십 위 안에 든 주식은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에프티와 시스코 씨에스씨오 두 종목뿐이었습니다. 혁신적인 혼란의 장기적인 승자가 누구일지가 항상 명확한 것은 아닙니다. 레이놀즈가 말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그는 기업이 회사 이름 끝에 닷컴이라는 단어를 붙이면 다음 날 주가가 십 퍼센트 오를 것입니다. 토론토에 위치한 에이아이 전문 브이씨 회사인 레더컬 벤처즈의 공동 설립자이자 관리 파트너인 조던 제이커브즈는 오늘날 기술 창업자들 사이에서 비슷한 충동을 발견했습니다. 다사의 도메인을 구입하고 에이아이 회사라고 주장한다고 해서 에이아이 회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제이콥스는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투자자로서 우리의 일 중 하나는 누가 진짜이고 누가 아닌지 알아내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십삼 년 동안 두 개의 에이아이 회사를 설립한 제이콥스는 기술이 앞으로 얼마나 가치가 있을 것인지에 대해 완전히 감사가 부족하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에이아이가 향후 십 년 이내에 모든 소프트웨어에 통합되거나 완전히 대체되어 수조 달러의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 기술은 또한 약물 개발 및 기후 변화 모델링 분야에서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오픈에 대한 마이크로소프트의 블록버스터 투자와 결합된 챗지피티 출시 에이아이, 에이아이의 놀라운 잠재력에 대해 일반주의 투자자들이 갑자기 깨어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또한 모든 사람들이 마침내 그 기술에 손을 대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그것이 약간 마술처럼 느껴졌다고 말했습니다.